아시다시피 김주열 열사님께서 제대로 된 장례도 못 치렀습니다. 예. 그리고 밤에 10시가 넘어서 여기가 선산이에요. 김주열 열사. 선산으로 밤 늦게 와서 묻혔잖아요. 그것도 누가 보기 전에 빨리 묻으라고 이러면서 제대로 된 장례를 못 치렀습니다. 그래서 마산에서 50년 후에 2010년도에 50년 후에 대범국민장을 마산에서 치르면서 그때 사용했던 상여입니다. 아시다시피 상여의 종류는 뭐 꽃상여도 있고 많이 있잖아요. 그런데 여기 같은 건 되게 하얘요. 예, 김주열 열사의 어린 나이에 학생의 신분으로 희생되었기 때문에 그거를 이렇게 하얗게 백상여로 저희가 해서 그때 50년 범국민 치르고 요거를 태우겠다라고 줄 곳이 없어서 태우겠다라고 하는 거를 저희 남원에서 그거 우리가 가져와서 우리가 보관하겠다. 그래서 지금 저희가 이렇게 보관을 하고 있어요. 근데.